에이치엘비 주주분들의 든든한 동반자 한걸음 투자입니다. 에이치엘비가 어제 FDA 재심사를 클래스 투로 진행하겠다라는 기사가 나오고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로 급락을 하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이 기대도 많이 하셨는데 실망감도 크시고 지금 이 에이치엘비를 믿어도 되나? 현재 가격대에서 매수를 해야 되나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제가 결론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이번 FDA 승인이 다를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고 클래스 투 자체가 나쁜 게 아닙니다. 현재 에이치엘비의 핀더멘탈은 훼손되지 않았고 세력들도 수급 자체가 빠져나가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지금 가격대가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우리 주주 여러분들 그동안 에이치엘비 정말 믿으셨는데 과연 이번에 믿어도 될지 또 어떻게 끌고 나가야 될지 고민되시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고민 오늘 영상에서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오늘 내용 조금만 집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에이치엘비가 어제 이렇게 기사가 나왔죠. 간암 신약 FDA 클래스 투를 본심사로 진입을 하겠다라고 이야기가 나왔는데 현재 시장에서는 클래스 투가 아니라 클래스 원을 기대가 했다라는 거죠. 클래스 원하고 투하고 차이점이 뭐냐면 이제 클래스 원은 현재 제출된 자료에서 전반적으로 문제가 없고 뭐 추가적으로 설명이나 자료가 더 필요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큰 지장은 없습니다. 또 여기서 클래스 일로 진행을 하게 되면 대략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안으로 결과가 나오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빠른 결과를 전망했죠. 하지만 클래스 투로 본심사를 진입하기 때문에 과거에 에이치엘비가 씨엠씨, 씨알엘, 즉 제조 품질 관련해서 에프디에이로부터 재심사를 요청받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 번 더 검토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클래스 투는 이제 결과가 대략 유월에서 구월 정도 시간이 걸리는데요. 이 에이치엘비가 이번에 나왔죠. 칠월 말쯤에 결과가 나오기로 전망을 하고 있다. 그만큼 이제 이 시간에 대한 리스크를 받은 거지 큰 문제가 아니고, 그리고 이번 씨엠씨, 씨알엘이 승인 가능성이 높은 이유가 현재 에이치엘비는 신약에 대한 모멘텀뿐만 아니라 씨디엠오 기업으로 이천이십육 년 새롭게 성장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삼성 바이오로직스의 전문 인력도 모셔왔고 여기에 대한 모멘텀을 바탕으로 현재 에이치엘비는 이천이십육 년 크게 성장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씨디엠오 수주가 여러분들께서 주목해 주셔야 되는데 바로 FDA 기준에 부합하는 씨지엠피 수준으로서 과거에 영향을 받았던 이 문제를 현재 고치고 여기에 대한 수주까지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에이치엘비는 큰 문제가 아니라 물론 주가는 급락을 했기 때문에 속이 많이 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승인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 있다라는 거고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에이치엘비에 크게 기대감으로 다가오면서 다시 한 번 더 주가가 핀더멘탈이 살아나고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지름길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고 아, 클래스 투가 나쁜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저와 다시 한 번 더 기회를 잡아서 에이치엘비를 끌고 나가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 제가 항상 옆에서 영상을 촬영하면서 소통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가지고 우리가 에이치엘비 같이 함께 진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지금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냐면 일월 이십팔일에도 에이치엘비를 촬영했는데요. 결국에 이 에프디에이 재승인으로 주가가 이렇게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또 이번 승인이 심상치 않은 이유까지 같이 함께 소통을 했죠. 하지만 제가 이 영상 안에서는 우리 주주 여러분들 주가가 이렇게 기분 좋은 상승이 나오고 있지만 주가는 말이죠. 크게 가기 위해서 상승이 나오고 눌림이 나왔다가 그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상승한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이때 여러분들께 우리 에이치엘비 더 크게 갈 거 알지만 한번 매도를 진행하고 다시 한 번 더 하단에서 매수를 하자라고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물론 이런 이야기 들으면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 아 뭐야 자랑하는 건가 걱정도 되시겠지만, 그만큼 우리가 리스크를 같이 관리하고 다시 한 번 더 이런 기회에서 에이치엘비가 크게 가기 위해서 도약 준비를 하고 있는 만큼 함께 이 기회를 잡아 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제가 이렇게 영상 안에서 여러분들 매수해야 될 때는 매수합시다, 또 매도해야 될 때는 매도합시다 알려드리고, 최근에 저와 함께 하셨더라면 이렇게 중요한 구간에서 함께 매도를 진행할 수 있잖아요. 현재 저희는 다시 한 번 더 매수를 진행할 거고 에이치엘비 목표 주가까지 끌고 나갈 겁니다. 그래서 저와 이 여정을 함께 하고 싶은 분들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있죠. 한 번씩만 눌러주셔가지고 제 구독자가 돼주시고, 에이치엘비 지금 핀더멘탈이 훼손된 게 아니고 잠시 주춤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크게 가보자 라는 의미에서 댓글에도 힘이라고 한 글자 남겨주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저와 같이 에이치엘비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코스닥 위주로 강한 펌핑이 나와주고 있죠. 이 코스닥 안으로 기관들이 강하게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건데, 지금 수급 자체도 보시면 최근 에이치엘비의 주가를 끌어올린 주체가 기관이라는 거예요. 기관들이 대량으로 매수했는데 오늘 이렇게 빠져나갔을까요? 아니죠. 지금 개인 투자자들의 패닉 셀이라는 겁니다. 이 물량을 일부러 기관 측에서 다 받아먹고 있다라는 거고, 오늘은 이렇게 아 지금 핀더멘탈이 훼손된 게 아니기 때문에 외국인들 또한 대량의 수급이 들어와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지금 에이치엘비 급락을 일부러 시켜놓고 하단에서 매집을 통해 가격을 끌어 올려주겠다라는 신호인데, 그런 모습에서 우리는 지금 이 에이치엘비를 놓쳐서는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과거의 주가도 모습을 보시면 이제 에이치엘비가 정말 역사가 많았죠. 우리 주주 여러분들 아 정말 이 변동성 안에서 속도 많이 상하시고 믿음도 있으셨는데 상처도 주고, 하지만 그런 부분에서 오히려 에이치엘비는 기회가 될 수 있다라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요, 이렇게 주가가 펌핑이 나오는 구간 보이시죠?
에프디에이에 대한 재심사 기대감으로 강력한 상승이 나와줬고 여기 구간에서도 상승, 하지만 결국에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다시 한 번 더 주가가 떨어졌지만 이런 식으로 에프디에이에 대한 심사 기대감이 부각이 될 때마다 큰 상승을 나타내줬다라는 거예요. 과거에도 이런 상승 안에서 기대감 자체가 현재 반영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 재료가 살아있기 때문에 에이치엘비의 주가 상승은 끝나지 않았다라는 거고, 제가 잠시 차트를 크게 보여드릴게요. 이 구간에서도 주춤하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어? 에프디에이 생각보다 결과가 빨리 나올 것 같았는데 늦게 나온다고, 이런 부분에서 주가가 휘청휘청 거리는 순간이 나왔지만 여러분들 어떻게 됐죠? 결국에 일정 전까지 가격 급등이 나와줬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는 일정 전까지 충분히 끌고 나갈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거고, 현재 이평선 자체도 바닥 구간에서 수렴과 동시에 상승 추세 전환과 정배열 구간으로 턴을 돌리고 있기 때문에 큰 지장 없이 우리는 이번 에이치엘비 신고가 부근까지 두 배 이상 바라볼 수 있다라는 거죠. 일정이 칠월 말쯤입니다. 이 말쯤 전까지 계속된 상승이 나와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에이치엘비 세력들은 독해요, 여러분들. 그만큼 상승이 나왔다가 눌리고 여기서 세력들이 매집을 진행합니다. 매집을 진행한 다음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펌핑이 나온 만큼 지금 같은 변동성에서는 우리가 매수, 매도, 매수, 매도라는 전략을 취해 함께 끌고 나가 주셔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타점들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고, 제가 이 구간에서도 여러분들 왜 매도를 해야 되냐면 현재 에이치엘비가 이 구간에 갭을 채웠다라는 것과 그리고 상단에 악성 매물 보이시죠? 여기서부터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갭하락으로 떨어진 자리예요. 그만큼 매물대가 두텁고 윗꼬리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리스크를 관리하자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그래서 이런 전략들, 이 수많은 변동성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저와 기회를 잡고 싶은 분들은 어려울 거 전혀 없습니다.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저에게 두 글자 딱 남겨주셔가지고 에이치엘비 주주 여러분들께서 저와 이번 기회 확실하게 잡아서 지금 세력들은 빠져나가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에이치엘비는 과거의 모습처럼 크게 나갈 거고 잠시 주춤하는 순간인데 여기서 흔들리지 않고 저와 타점을 통해서 수익을 만드실 분들, 이천이십육 년 투자에서 성공하실 분들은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편하게 남겨주셔서 여러분들 에이치엘비 매수를 해야 될 때 같이 함께 매수합시다. 또 매도를 해야 될 때 매도합시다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주가는 말이죠, 항상 세력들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이것도 전부 다 세력들의 움직임이라는 건데, 제가 이 아래 지표를 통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같이 세력들의 수급을 파악해서 타점을 끌고 나가고 있는데요.
에이치엘비의 이 세력들의 동선을 전해드리기 전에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어떻게 투자하면서 수익을 만들었는지, 또 올해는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 보여드리고 에이치엘비의 세력들의 수급 동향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아래 수급 지표를 통해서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설명을 드릴 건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도 한미반도체처럼 이렇게 시원시원한 상승 다들 원하실 겁니다. 근데 진짜 공략하는 방법이 되게 쉬워요. 주가라는 건 말이죠, 여러분들 바로 세력들에 의해서 움직입니다. 이렇게 세력들은 첫 번째로 매집을 진행하다가 거래량을 터뜨리며 주가의 파동이 시작된다라는 신호를 알리고 그 다음 강한 거래량과 함께 이 파동이 연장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이 주가의 강세 파동이 시작이 될 때 이 파동을 함께 끌고 나가셔야 되는데요. 과거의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과거에서도 파동이 연장이 되다가 단기 고점을 형성을 하고 주가가 눌리고 다시 한 번 더 이런 파동을 그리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주가는 말이죠, 상승이 나오고 더 크게 가기 위해서 눌림이 나왔다가 다시 한 번 더 크게 상승이 나와준다라는 거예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매수, 매도, 매수, 매도라는 전략을 취해 주셔야 되는데, 이제 이 아래의 수급 지표를 통해서 우리는 여기에 대한 방법을 확실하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확인할 수가 있냐면, 파란색 선이 세력들의 수급선으로서 보시는 것처럼 파란색 선이 빨간색 선을 데드 크로스하며 수급 자체가 꺾일 때 주가가 이렇게 조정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 안에서도 단기 고점이 형성이 되면서 하락 추세가 생성이 되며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방 압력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안에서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세력들이 다시 한 번 더 매집을 진행했다가 주가가 이렇게 파동이 나오는 것처럼 우리는 여기서도 다시 한 번 더 이 데드 크로스가 나올 때 그때 함께 매도의 타점을 잡고 다른 종목들에서 기회를 노려주셔야 됩니다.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지금 어떻게 타점을 잡고 있냐면 십이월 십칠일에도 이때 마이크론이 호실적을 기록을 했습니다. 하지만 한미반도체의 주가가 크게 가지 못해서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속상한 마음이 너무 크셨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흔들릴 필요 전혀 없이 지금 이 세력들은 물량을 매집을 하고 있고 우리는 이 움직임에 맞춰서 함께 매집을 진행했다가 내년에 크게 터질 한미반도체의 강세를 함께 취해 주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죠. 당시 가격을 보시면 십일만 팔천오백 원이었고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잘 따라와 주신 덕분에 바닥 구간에서 현재 가격대까지 대략 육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을 처음 보시는 주주님들도 우리가 이런 세력들의 움직임에 있어서 강세 파동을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확실한 이 매수와 매도의 타점의 기준이 명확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저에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이 한미반도체처럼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을 때 함께 매집을 하고 또 매도를 해야 될 때 지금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 바로 이 매도의 순간이죠. 이 기회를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있으니까 제 개인 번호로 편하게 연락 남겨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제 우리 주주 여러분들과 최근에도 이 휴림 로봇 함께 공략을 했는데요. 휴림 로봇도 이 구간에서 단기 고점이 형성이 되고 데드 크로스와 함께 주가가 조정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간에서 이제 세력들이 힌트를 준다라는 거죠. 중요한 매물대를 앞두고 악성 매물을 소화하는 움직임을 확인할 수가 있고, 다시 한 번 더 휴림 로봇이 크게 가기 위해서 서서히 거래량 자체도 긍정적으로 들어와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서 십이월 십일일에도 여러분들에게 지금 엔비디아 젠슨황 휴머노이드 관련해서 언급을 했고, 현재 세력들도 새로운 파동을 나타내 주기 위해 매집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당시 오천오백육십 원 가격대에서 함께 모아가자라고 설명을 드렸죠. 이렇게 오천오백육십 원 가격대에서도 다시 한 번 더 신고가 팔천칠백이십 원 가격대를 도달하면서 우리는 이 강세의 파동을 함께 취할 수가 있었고, 지금 구간은 이 수급선이 잘 흐름이 나가다가 서서히 꺾였습니다. 과거에도 그랬죠. 이런 구간에서 흐름 자체가 한번 꺾여 있다가 다시 한 번 더 파동이 시작이 되며 마지막 매도의 순간이 오니까 우리는 어디까지나 주식은 이 매도의 타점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이런 순간에서도 흔들릴 수가 있어요. 하지만 흔들리지 않고 확실한 기준을 통해서 이 매수와 매도의 타이밍을 잡으실 분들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저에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신다면 이천이십육 년 얼마나 기회가 많습니까? 바닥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 많고, 최근에는 뭐 우주라는 종목들 많은 분들이 놀라셨을 텐데 이런 종목들, 새로운 테마가 뜨는 종목들 함께 기회를 잡을 거니까 이번 기회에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을 위해서 마지막에 이벤트까지 준비했는데요. 여기까지 따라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이벤트 꼭 보고 가시고 설명했었던 종목 마저 이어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세력들이 어떻게 투자하고 있는지 봤고, 이제 이 파란색 선이 세력들의 수급선이고 빨간색 선이 시그널 선이에요. 지금 에이치엘비는 보이시죠? 고점에 도달했기 때문에 가격 자체가 일시적으로 주춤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과거의 모습처럼 이렇게 횡보를 진행하면서 이격 자체를 좁히다가 다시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골든 크로스와 함께 강력한 상승을 나타내 줄 거라는 거죠. 이런 모습에서 캔들에 대한 위치, 또 세력들의 수급이 빠져나가는 신호에 있어서 빠른 매도에 대한 타이밍을 잡아주셔야 되고, 현재 수급 자체가 크게 빠져나간 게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에이치엘비는 수렴 동시에 추가 상승을 나타내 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 움직임에 맞춰서 다시 매수에 대한 타점을 잡아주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현재 우리가 이 매수에 대한 타점은 오만 오천 원 가격대에서 추가 매집을 진행할 예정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함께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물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지금 에이치엘비 매수를 해야 될 때 매수합시다, 또 매도를 해야 될 때 매도합시다 라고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편하게 남겨주셔가지고 우리 에이치엘비 주주 여러분들 지금 세력들은 빠져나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같이 함께 타점을 통해서 이천이십육 년 투자에 있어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주주 여러분들께서 너무나 잘 따라와 주신 덕분에 제가 이벤트를 한 가지 준비해 왔는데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해 왔습니다. 이번에 두 번째로 시작하는 이벤트인데 이천이십오 년 일 기 때 많은 분들께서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재차 열어달라는 요청이 많아 이렇게 또 준비하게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이천이십육 년에는 정말 잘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반도체, 우주, 원전, 전력 등 수많은 종목들 안에서 지금 이 시장은 가는 놈만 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기업들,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종목들을 함께 노리게 된다면 한 걸음씩 부의 사다리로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는 이런 분들이 딱 맞으시는데, 첫 번째로 매매 기준 없이 계획 없는 감정 매매를 하시는 분들, 두 번째로는 수많은 변동성에 있어서 리스크 관리가 어렵고 불안해하시는 분들 있죠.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아, 이 투자라는 게 아이러니하게도 내가 사면 떨어지고 팔았더니 상승하는 이 악순환의 연속이신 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이 자리에서 과연 추가 매수를 해도 되는 걸까? 계속 물타기만 하시다가 손절을 못하고 이런 대상승을 못 잡으신 분들. 그래서 이번 이 기 때는 제가 이백 명만 우선 추가로 받고 상황을 보고 여러분들께 또 연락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최근에 함께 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일월 칠일 날짜 확인할 수가 있죠. 모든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남겨주셨고, 이제 한미 반도체 같은 경우 이분이 이렇게 자랑을 하니까 많은 분들이 아쉬워하더라고요. 아, 내가 조금 더 일찍 시작할걸. 아, 이 백 퍼센트, 오십 퍼센트 너무 아깝다라고 이야기를 주셨는데, 우리가 이번 복리의 마법을 경험하고 싶은 분들 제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딱 한 글자 뭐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이벤트 참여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하루도 소중한 시간 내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